네, 안녕하세요. 오늘 신형 GLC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작업해줄 아이템은 일반 라이트를 멀티빔으로 바꿔줄 건데, 네, 일단 일반 라이트 모습을 살짝 남겨드릴게요. 네, 라이트 사진 보셨죠? 요거를 멀티빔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거를 남겨드리고, 네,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세로 그릴하고 멀티빔하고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GLC 300 모델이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시동을 걸진 않았고, 네, 굉장히 디자인이 이뻐졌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시동을 걸면 이렇게 움직이는, 네, 모션까지 굉장히 이쁘죠. 멀리서 보면은 이런 느낌, 네, 어두울 때는 이런 느낌, 옆에서는 이런 파란색 포인트가 뒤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네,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느낌, 네, 파란색 포인트가 굉장히 이쁜 멀티빔 모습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초점 한번 맞춰볼게요. 이렇게 네, 이쁘죠? 순정이에요. 세로 그릴하고 멀티빔하고 적용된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끝.